의령 한우산을 다녀왔습니다. 한우산은 자굴산으로부터 이어지는 산맥이며 기암괴석이 연출하는 절승이 즐비합니다. 봄이면 진달래 철쭉이 피며 가을이면 억새와 단풍이 절정을 이룹니다. 영화 안성기 주연의 아름다운 시절의 마지막 장면 촬영지이기도 합니다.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의 의령 한우산은 빛 공해가 적어 별 관측 숨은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한우산은 정상까지 차로 이동 가능합니다. 등산을 하시는 분도 하지 않으시는 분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드라이브 코스로도 너무 좋은 의령 한우산 등산 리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조초이입니다. 오늘은 의령에 있는 한우산과 자굴산을 다녀올 거예요. 어, 연계 산행은 아니고요. 한우산을 먼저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자굴산으로 가는 코스인데요. 저희가 일출을 보기 위해서 집에서 네 시 이십 분에 출발했어요. 다섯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어두워서 어, 여섯 시쯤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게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별이 진짜 많아요. 근데 지금 안 보여요. 아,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와, 별 너무 많다. 어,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이걸 지나서 좌측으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쇠목재에서 출발합니다. 등산로 입구고 한우산 가는 길 적혀 있어요. 여기 보면 큰 돌도 있어요. 있고요. 이쪽에 한우산 등산로 입구라고 적혀 있고 이렇게 나무 계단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기 리본 표시가 있고요. 산악 리본을 지나서 요 산길로 올라갑니다.
공포 영화 찍는 듯한 느낌입니다. 아, 겁 없는 여자 두 명입니다. <laughs> 일출을 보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쪽 도깨비 숲으로 가면 돼. 한우산이 철쭉으로 또 엄청 유명하고 또 올라가면 억새평원이 있습니다. 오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입에는 오르막으로 시작하네요. 어, 도깨비숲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가파른 오르막입니다. 어, 제법 가파른 오르막을 오릅니다. 와, 예쁘다. 어머나. <laughs> 와, 예쁘다. 와, 와, 멋있다. 오르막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언니 먼저 가세요. 장갑을 껴야 됩니다. 날씨가 추워요. 산길을 올라가다 보니 다시 계단이 나옵니다. 어, 잘 되어 있네요. 한우산이. 이렇게 어두운데도 어, 길을 잃지 않고 잘 찾아갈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와, 한번 보고 뒤에 한번 보고 다시 앞으로. 언니가 저기 멈춰 있는 이유는 풍경이 엄청 좋다는 거겠죠? 와, 어. 계단과 산길이 골고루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오르막이 있긴 해도 아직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급경사를 한 십오 분 정도 올라왔을까요? 어? 어, 여기 철쭉. <laughs> 맞아, 맞아. 철쭉이 유명해. 봄에 오면 좋지. 어, 여기는 철쭉입니다. 엄청 이쁠 것 같죠? 봄에는. 근데 또 올라가면 억새가 있으니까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산이래. 어, 한 십오 분 정도 가파르게 오르다가 이제부터 평지길이 이어집니다. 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많이 오신다고 하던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등산하기 좋은 산입니다. 이제 점점 밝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쁘다. 맞죠? 짜잔. <laughs> 우리는 쇠목재에서 올라왔고요. 이제 도깨비 숲으로 갑니다. 올라가고 있어요. 날씨가 바람 많이 부는데 엄청 춥다고 느껴질 정도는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핫팩을 챙겨왔습니다. 철쭉 터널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홍이승원 사거리입니다. 저희는 여기를 통과해서 갑니다. 한우정으로 갑니다. 아, 하얀색 양말이 아주 튀군요. <laughs> 아, 이 길도 적극적으로 가을에 향기를 가득히 느끼고 가겠습니다. 아, 예뻐요. 여기가 도깨비 숲입니다. 와, 너무 멋있죠? 와, 따뜻한 사랑이 느껴지는 곳 한우산. 요 위로 올라갑니다. 이쪽으로요.
정상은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 요 위로 올라가는 길인 것 같아요. 한우산이 여기까지 차가 들어와요. 그래서 어, 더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아, 화장실도 있구나. 어, 좋은데? 와, 밤에 야경 보러 와도 좋겠다. 음, 차 타고 여기 와서 야경 보고, 뭐 아니면 일출 보고 일몰 보고 올라가서 일출을 볼 수 있을 듯 싶어요. 가볼게요. 아, 여기 꼬불꼬불 길이 보이시나요? 당겨볼게요. 여기, 여기가 다 길이에요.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게. 와, 진짜 멋있다. 여기 다 철쭉입니다, 여러분. 와, 의령에 이렇게 좋은 산이 있다니 몰랐습니다. 저기 빨갛게 올라가야 되겠다. 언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와, 이 길 너무 이쁩니다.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사진 찍어드릴까요? 네. 아, 일출을 보다니. 올라왔다! 응? 어, 눈이 부시다. 해가 떴습니다. 평원이 이어집니다. 평원이에요. 우리가 외국인들 너무 많이 봤어. <laughs> 사진도 찍어드리고. 일하시는 분들인데 사장님이 데리고 왔나 봐요. 아이들하고. 좋습니다. 분위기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억새평원으로 갑니다. 호랑이 쉼터. 호랑이 전망대! 호랑이들이 있습니다. 여기 호랑이. 아, 조망이. 언니가 너무 추워해가지고 추위를 이겨내는 방법. 이기!
아, 저는 그렇게 춥지 않은데 언니는 엄청 춥대요 지금. 다시 이제 내려갑니다. 하산길에 이제 도깨비 숲을 가보겠습니다. 도깨비 숲은 어떤 곳일지 궁금합니다. 의령에는 또 망개떡이 유명하잖아요. 어, 이 망개떡이에요. 억새바람.
twenty-nine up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이거 뭐야? 만지면 부자가 된대? 어, 나도 만질래. <laughs> 부자가 될래. 만지긴 해봐야 돼. <laughs> 도깨비 방망이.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여기서 약간 헷갈릴 수 있거든요. 쇠목재 방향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길입니다. 여기 밝을 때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곳이 골프장이 아니네요. 그리고 어, 저기 멀리서 보니까 펜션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멋있는 풍경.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완전 회귀하고 다시 자굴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하산길은 오히려 낙엽이 있어서
경과되었습니다.
여기 조심해서 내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갈 때는 몰랐는데 내려갈 때 보니까 낙엽이 많아요. 조심해서 내려가세요.